오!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덴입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바로 이제 곧 있으면은 쿠키런 킹덤에 정말 중요한 스토리가 다가오는데 천년나무 쿠키를 뽑기 위해서 네, 이렇게 왔습니다. 일단은 천년나무 쿠키 뽑기 전에 바람궁수 쿠키부터 뽑아볼 생각인데, 자, 그럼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 에잉, 기대도 안 했어. 난 이 소리가 너무 좋아. 두 개? 오야. 이거 설마 바람궁수도 한 번 더 얻고 막 그러는 건 아니었군. 이번에는 나오지 않을까 그래도? 아니, 이 녀석들은 체스초코 쿠키였구만. 야, 근데 이거 영혼석으로 그냥 완성하는 거 아니야? 바로바로 고. 오늘 기운이 좋다. 가나요? 안 갔네요. 어느새 절반이나 썼네. 뭐 바람궁수 쿠키가 정말 나오길 바라는, 오! 이러시면 좀 곤란한데, 아, 근데 이런 말 끊기는 좀 환영이죠. 뭐 내가 바람궁수 쿠키에 되게 목매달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전혀 다르더라고. 뭐 딱히 이제 명함 나오기 전에 나와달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진짜 아니라고. 아니 뭐 나오면은 나야 좋고 뭐.
셋, 하나, 발사!
어? 바람오드마 쿠키. 이럴 수가. 아, 그러면은 추가 보상 받아주고 갑시다. 야, 이러다가 영혼석으로 먹겠다 이거. 오, 그렇지. 명함을 먹는다면 차라리 이렇게 뽑기로 완제품을 뽑아서 보고 싶어. 두 개? 너무 기모찌한데? 신규 쿠키가 되게 많이 나오네. 아, 나 이거 뭔지 알겠다. 하나, 둘, 셋. 말차맛 쿠키. 그렇지. 소리 지를 준비한다. 아, 그 소리는 못 지르지만 감격할 준비한다.
Nope.
캐비어는 무슨 맛일까, 근데? 마지막인데 뭐 하나 줄 수도 없네요. 자, 그러면은 바로 얻어볼까요?
이 화살로 어둠을 정화하리라.
어우, 연출.
생명의 활시위를 당겨 어둠을 쫓으리.
심플하면서도 멋있는데? 자, 그럼 이제 천년나무 쿠키 뽑으러 갑시다.
오, 드디어 왔구만. 뭔가 느낌도 다른 것 같아.
Nope.
이건 좀 꼴값인가? 에이, 그래도 근본 레전더리 쿠키의 마지막에 나왔잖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슬슬 얼굴을 좀 보여주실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아이, 부끄러움이 좀 많으시네. 아, 그렇지. 가운데에 나왔어. 이건 잘 된다는 징조야. 짠! 아님 말고.
커피 마법이라고 다를 거 없습니다.
이야, 야, 이게 킹덤 초기에는 되게 필수였던 쿠키였는데. 어허, 아, 야, 이건 좀 치명타다. 기대를 안 하게 만드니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뭔가 좀 일말의 희망까지 다 꺾어버리니까 좀, 오케이. 아, 뭐지? 아까 바람공수에다가 힘을 다 써버렸나봐. 하긴 뭐 쿠키를 지금 몇 개를 구우시는 거야 지금. 250개 넘게 구웠으니까 뭐 그럴만도 하지. 엥? 이것이 바로 데자뷰?
Nope.
아, 뭐지? 잠깐만. 아니, 아까 잘 나오다가 지금 이렇게 안 나오니까 너무 역체감이 큰데? 오, 나오나요? 안 나왔네요. 으아, 그만둬 제발. 아, Oh my God. 오!
나무의 속삭임을 들어본 적이 있어?
아니요. 아, 이건.
내 뿌리가 닿지 않는 곳은 없어.
아이고, 천년나무 쿠키님 아주 인자하신 미소가 잘 어울리십니다 아주. 야, 근데 이게 나오네. 난 이제 여한이 없다. 그래도 뽑을 건 뽑아야지. 앞에 있었던 게 다 액땜이었던 거야. 보상 받고. 뭐야, 여기 1000개밖에 안 주네? 일단 뽑아. 아, 가자. 마지막. 너무 신나, 너무 신나버려 그냥. 하나 더 나와주길 바라는 건 좀 욕심이겠지? 그래도 뭐 얻었으니까. 야, 근데 연출이 정말 천년나무 쿠키에게 잘 어울린다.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오늘 이렇게 바람궁수 쿠키와 천년나무 쿠키를 얻게 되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이제 이 천년나무 쿠키를 아레나에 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